마가복음 말씀을 같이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를 건너시는 예수님과 또 제자들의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갈릴리 지역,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시던 무대가 갈릴리 호수의 서쪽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그 건너편, 동편으로 이동하셔서 그 바다를 건너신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마침내 그 풍랑이는 바다를 뚫고 갈릴리 동편으로, 갈릴리 바다의 동편으로 도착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곳을 넓게 말해서 데가볼리 지역이라고 이야기하죠. 10개의 도시들로 구성된 그러한 지역, 여기서는 거라사인의 지방이다라고 그렇게 마가는 좀 독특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 땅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왜 그쪽으로 가고자 하셨는지, 왜 그 무서운 풍랑이 있는 그 밤바다를 거니셔야 했는지, 그곳을 뚫고 지나셔야 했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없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었습니다. 그 목적에 대해서 오늘 마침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1절 보니까요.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딱 도착하셔서 배에서 나오시니까 누가 나왔다고 합니까? 무덤 사이에서 한 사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한 표현이 독특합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신이라고 우리가 보통 성경에서 많이 번역을 해놓았는데요. 더 정확하게는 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러운 영에 들린 사람, 이제 뒤에 가면은 우리가 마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 또 악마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 더 분명하게 밝혀지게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귀신하면 떠오르는 것은 하얀 소복 입고 머리 풀어헤친 이제 그런 귀신이 생각나게 되잖아요. 또 귀신하면 죽은 사람의 혼령을 가리킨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성경 시대에 또 이 문화 안에서 말하는 귀신은 그런 종류가 아니라 보통 악한 영들이다라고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악한 영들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관계 가운데 있기도 하고 또 그럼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는 존재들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악한 영들의 활동을 일단은 두시죠. 그리고 이 악한 영들이 주로 어떻게 이동하냐면 사람을 숙주로 삼아서 이동한다. 마치 어떤 바이러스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사람을 숙주로 삼아서 활동하고 이동한다라는 것을 우리 본문 안에서도 우리가 곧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거처로 삼아서 자기 처소로 삼아서 살아갑니다.
여기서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직역하자면은 더러운 영 안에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특이하죠. 귀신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인데, 악한 영이 안으로 들어간 것인데, 사실 표현을 하자면 악한 영 안에 그 사람이 머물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악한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 나와서 예수를 만났습니다. 이 사람의 거처가 무덤이었습니다. 무덤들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사람이 집에서 살아야 되는데 무덤에서 살았어요. 무덤은 결국 시신들이 놓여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이 죽음의 자리에서 살아가는 사람. 근데 이 사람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자세하게 이어서 나옵니다. 그 사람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다. 이 사람이 무덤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아무도 말리지 못했습니다. 그를 막기 위해서 쇠사슬도 치워보고 고랑으로도 묶어봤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그 모든 것들을 다 깨뜨려 버려서 더 이상 아무도 그 사람을 제어할 수 없는 통제불능의 상태, 그냥 그대로 놔둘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었다. 그 사람에게 어떠한 굉장한 계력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사람을 아무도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이 땅에 딱 도착했는데 그를 맞이한 한 사람, 근데 사실상 그 사람에 있는 한 영은 더러운 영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영이었다. 이방 지역은 유대인들이 생각했을 때 부정한 지역이죠. 그곳에 쉽게 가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과 잘 접촉하려고 하지도 않았고요. 근데 그곳을 뚫고 거친 풍랑을 뚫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거기에서 여전히 예수님 맞은 것은 더러운 귀신이었습니다. 더러운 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더러운 영에 들린 사람이 살고 있었던 곳도 더러운 곳, 부정한 곳이었죠. 무덤이었습니다. 죽음이 지배하는 곳이었습니다. 온갖 더러움이라는 이 이미지가 사실상 이 본문을 뒤덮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 더러움과 직면하고 계신 것이죠. 이 사람은 밤낮 무덤 사이에서 소리를 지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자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스스로 원해서 그런 일을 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본문의 설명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더러운 영이 그를 탁 붙잡고 계속해서 스스로를 자해하도록, 자기 파괴적인 행동을 하도록 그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의 심정이 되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로웠을까요? 정말 생각할 수 없는, 자기도 자기 스스로를 컨트롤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을 때 이 사람이 느끼는 절망감은 얼마나 큰 것이었을까요? 누구 하나 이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수 없는, 이 사람 붙들고 싶어도 붙들어줄 수 없는 그런 절망에 놓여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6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딱 보자마자 엎드려서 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 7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 예수님께 딱 절하더니 큰 소리로 또다시 부르짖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예수님이 누구인지 이 사람은 알고 있죠. 더 정확히는 이 사람 안에 있는 더러운 영이 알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가복음은 여러 아이러니가 많이 등장하는 그런 문학적 기법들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사실 우리가 어제 봤던 본문과 아이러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제 예수님께서 바다를 꾸짖어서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물었습니까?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풍랑도 순종하는가? 제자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과 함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기적 행하시는 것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이방 땅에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이 와서 더러운 영이 알려줘서 말하고 있는 것이긴 하겠지만 이 귀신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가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이미 엎드려서 절하고 있습니다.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뭐 하자고 여기까지 와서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그냥 좀 지나가십시오. 왜 저한테 이러십니까? 이러면서 예수님께 따져 묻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이상하죠. 예수님께 절하고 있으면서 또 동시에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맹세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렇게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귀신 쫓을 때 그렇게 많이 사용하잖아요. 하나님을 내가 의지해서 쫓아낸다. 근데 지금 귀신이 예수님에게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를 빌려서 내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부탁합니다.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예수님 지금 아무 말씀 하시지도 않았잖아요. 그냥 예수님 그냥 배에서 딱 내리셨을 뿐입니다. 근데 지금 막 달려와가지고는 장황한 막 이야기를 늘어놓고 제발 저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8절이 그 답을 줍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이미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미 이 더러운 영의 정체를 알고 계셨다는 것이고, 그 더러운 영 때문에 고난당하고 있었던, 고통 가운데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궁금증이 풀리게 되는 것이죠. 왜 예수님은 굳이 이 바다를 뚫고 이 이방인의 땅에 오셔야 했을까? 왜 이곳에 오신 것일까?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 오시는 이 길에 방해하는 세력들이 그렇게 많았던 것일까? 왜 거친 풍랑이 일어서 예수님 거기 오는 것을 막고자 했을까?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그곳에 악한 영에, 더러운 영에 지배를 받고 있는 한 사람을 알고 계셨고, 그 사람을 구하고자 이 바다를 뚫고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악한 영도 예수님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막고자 하였고, 예수님을 딱 보자마자 달려나와서 어찌 해보려고 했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냥 엎드려서 아, 왜 이러십니까 예수님, 왜 괴롭히십니까? 뭔가 타협을 보려고 하러 나온 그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9절을 보니까요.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마가복음에서 귀신을 쫓는 이야기가 한 6차례 정도 등장을 합니다. 3번은 유대 지역에서 있고요. 3번은 이방 지역에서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행하셨던 첫 번째 놀라운 역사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사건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방 땅에서 첫 번째로 행하시는 기적이, 역사가 귀신을 물리치는 일입니다. 악한 영을 물리치는 것이 얼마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 복음 전파 사역에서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한 영에 억눌려 있는 사람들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고 그 귀신들을 내어 쫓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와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여러 이 축귀 사역이라고 불리는 이 사역 가운데 유독 이 마가복음 5장은 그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악한 영, 더러운 영과 많은 대화를 예수님께서 주고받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더러운 영도 참 할 말이 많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 더러운 영에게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 악한 영들, 어떤 영들을 간의 싸움에서 상대의 정체를 폭로하고 밝히는 것은 어떠한 제어권과 통제권을 행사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그러한 지식이 일반적으로 있습니다. 여기서도 예수님의 이 목적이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 귀신에게, 이 더러운 영에게 이름을 물으셨을까요? 이 이름을 몰라서 물으신 것은 당연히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이 영의, 이 더러운 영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예수님이 그 영의 정체를 알고 계시고 또 그것을 폭로함으로써 예수님께서 컨트롤하고 계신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답합니다. 내 이름은 군대입니다. 이유는 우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내 이름은 군대다라고 했을 때 이 군대라는 말이 레기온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것은 군대 조직을 의미합니다. 로마 시대에 있었던 로마군 약 6천 명 정도로 이루어진 그 군대 조직을 가리켜서 군대입니다. 우리식으로 하자면 저는 사단입니다. 연대입니다. 저는 군단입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이죠. 그 실질적인 그 로마의 군대 조직의 이름을 들어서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요? 왜 레기온, 군대라는 이름이 이 귀신에게 있을까요? 우리가 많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아니, 얼마나 많길래 군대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자신의 정체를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따 우리가 좀 더 살펴볼 수 있겠지만은 이 귀신이 예수님께 구했을 때 돼지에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돼지떼에게 우리가 들어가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근데 그 돼지떼가 대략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가 상상할 수 없는 수였다라는 것입니다. 최소 2,000 이상 되는 그러한 큰 무리의 악한 영이 한 사람 안에 들어와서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영 하나가 들어와도 사람을 괴롭게 할 수 있는데 수천의 영이 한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이 현실. 그러나 아무도 손을 쓸 수 없고 아무도 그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그런 비참한 현실. 우리가 이것을 가히 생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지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고통당하고 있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이곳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니까 이 귀신은 예수님께 간구합니다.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이 지역을 떠나고 싶지 않다는 것이죠. 물러가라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나 여기 있고 싶습니다. 여기서 간구하다라고 했을 때 많이 간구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또 여러 차례 귀신이 간구했습니다. 제발 좀 살려달라고, 나를 내쫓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11절에 보니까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 것, 그 상황이 기록됩니다. 그래서 12절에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여러 차례 간구하고 많이 간구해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자 새로운 꾀를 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많은 돼지떼에게 우리를 보내주십시오. 이 사람을 우리가 포기해야 된다면 돼지떼에게라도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 악한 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성경이 많은 것을 알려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떠한 그 생명체들을 숙주로 삼아서 이동하는 그러한 모습을 그립니다. 그래서 그게 꼭 사람이 아니더라도 짐승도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돼지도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대표적으로 불결하고 더러운 짐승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더러운 영이 그 더러운 짐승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십니다. 13절에 보니까 허락하신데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들어가라, 돼지에게로 가라. 그래서 돼지에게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2,000마리가 넘는 돼지떼가 순식간에 비탈로 내려가서 바다에 수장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더러운 영의 뜻대로 해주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신 건가 아니면 귀신과 이 타협을 하신 것인가 헷갈려 합니다. 근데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더러운 영을 사람에게서 떠나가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몰아내고 계신다. 바다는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본 것처럼 악한 영들이 막 나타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러한 처소로 유대인들에게 이해되었던 공간입니다. 그곳으로 돼지떼들이 쫙 달려서 내려가서 모두 다 수장되었다. 그것은 그 악한 영들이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서 물리쳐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 언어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우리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구약의 이야기 하나를 떠올릴 수 있게 되죠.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출애굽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를 뚫고 지나오셨죠. 그것을 실질적으로 문자적으로 가르고 지나오시진 않았지만 그곳에 있는 많은 풍랑들 그리고 파도들을 뚫고 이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홍해를 뚫고 지나왔을 때 그들을 추격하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 군대는 다시 바다가 덮이면서 수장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이 바다를 뚫고 오신 이후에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한 사람을 괴롭히고 있었던 이 군대라고 이름하는 그 악한 영, 더러운 영이 바다에 수장되었다. 하나님의 권능 가운데 이 더러운 영들이 물리쳐졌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그 새로운 출애굽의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이야기가 종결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귀신 쫓아내는 이야기들이 기록됐을 때 그 이후에 일어나는 반응들은 놀라움이고 어찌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하고 또 그 일로 인하여서 많은 분쟁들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마가복음 5장에서는 그 이야기를 그 뒤에 일어나는 사람들의 반응을 비교적 상세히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 내용들이 그것인데요. 크게 두 가지 반응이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소식을 듣고 몰려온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도시와 마을들에서 이 난리가 났다라는 소문을 듣고 와서 딱 봤습니다. 이 사람이요, 온전해졌습니다. 자신들이 도무지 어찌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옷을 딱 입고 정신을 차리고 예수님 곁에 앉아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와, 너무 놀라운 일이죠. 또 두려운 일이죠. 아니, 어떤 힘을 가진 사람이 이 일을 행할 수 있는가? 우리가 사슬로도 묶어보고 고랑으로도 채워봤는데 도무지 감당하지 못했던 이 일을 누가 이런 일을, 이 놀라운 일을, 위대한 일을 했는가 놀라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웠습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그 사람에게 나와서 엎드려서 경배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와, 정말 대단하시다고, 놀랍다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아닙니까? 신의 아들 아닙니까? 이러면서 칭송하는 것이 마땅한 반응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놀라운 반응을 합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림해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던 첫 번째 인물은 귀신이었습니다. 더러운 영이 예수님 왜 이러십니까? 왜 저를 괴롭히러 여기에 왔습니까? 라고 말했던 것처럼 지금은 이 마을의 사람들이 예수님 떠나주십시오.
여기 계시지 말고 떠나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돼지의 일이라는 표현이 여기 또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을에 2,000마리면 어마어마한 재산이지 않습니까? 그것을 수장시킨 사람, 경제적인 피해를 끼칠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여기 더 계셨다가는 남아있는 돼지떼들, 모든 재산들 다 날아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이들에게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한 사람이 회복되고 악한 영이 그곳에서 떠나간 것이 이들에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 그 악한 영보다 더 무서운 것이 이들에게는 경제적인 피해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혼란과 소란이 일어나는 것이 이들에게 혼란과 소란이 일어나는 것이 이들이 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온하게 살던 대로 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고통당하건 말건 그것은 자신들도 어찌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내팽개쳐도 상관없는 일이라고 여겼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떠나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반응은 무엇입니까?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예수님, 저도 주님과 함께 있고 싶습니다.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배 타고 함께 다른 지역으로 건너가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예수님의 반응이 등장합니다. 예수님 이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19절 말씀 저희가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집으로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에게 주님이 하신 일을 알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 귀신 들렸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유와 해방을 맛본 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고 자기의 지역으로 돌아가서 그곳에 예수께서 하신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전파하였다라고 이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왜 예수님 데려가지 않으셨을까요? 이 사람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사명은 데가볼리라고 하는 이방 땅에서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사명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시고 악한 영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하셨을 때 주님께서 또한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베푸신 은혜, 그분의 하신 놀라운 권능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의 권능을 사모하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이제 우리를 보내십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그것을 전파하라.
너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타내라. 우리를 또 다시 선교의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권능을 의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 모두가 포기한 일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권능을 사모하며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 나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를 세상에 증거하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같이 기도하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고 또 주님의 능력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어서 포기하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주님의 은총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케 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를 다시 건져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한 영혼을 위해서 바다를 가르고 오셨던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의 곤고함을 돌이켜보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가지고 세상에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는 제자로 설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